가련한 자들이여, 죽음으로 참여하라.
최선을 다할게요. 힘들고 무섭지만 포기하지 않을 거예요. 힘낼게요. 갑니다. 얍!
어둠 속으로 사라지십시오.
빛의 가호로 당신을 인도해드리죠. 여신이시여.
치앗! 실망시키지 않을 거야. 아직 멀었어.
제 차례인가요?
이 또한 여신의 안배라 믿습니다.
최선을 다할게요.
자, 다 함께 나아갑시다.
사라져 주십시오.
이 뒤는 나한테 맡기라고. 받아라!
빛의 가호로 당신을 인도해드릴 여신이시여. 악을 물리칠 힘을 주소서.
도와드릴게요. 많이 아팠죠?
이 또한 여신의 안배라 믿습니다. 구원하소서.
복종하라.
힘낼게요. 이제 괜찮을 거예요.
자, 다 함께 나아갑시다.
최선을 다할게요. 야!
자, 시작해볼까? 자!
이 또한 여신의 안배라 믿습니다.